너무 과거인데?
어!
어?
야, 혹시 이거 이백세븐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그만 얘기해주세요! 제발요!
안 돼 있어요!
어, 레알?
안 돼.
어, 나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인크래프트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어, 이제 곧 서른 마일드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원피스 랜덤 뽑기 전쟁 센조 전쟁을 할 겁니다. 자, 오늘 함께할 분들의 아, 닉네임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맨 왼쪽부터 소개해주세요.
어이, 마기와라야. 안녕하세요. 로우 카멜레온입니다.
음, 내가 보기엔 저기 명탐정 코난에 나오는 저 검은 조직단 아닙니까?
아니요. 허이, 좀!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맨 오른쪽에 계신 분, 야, 머리가 시뻘건데 푸강 토끼인가요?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누구도 본 적 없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 바로 오른쪽에 계신 분은요, 어,
네, 지금 집 나간 상디입니다.
자, 오늘 로우와 루피와 상디 그리고 루키와 함께 원피스, 왜 루키 아니야?
네? 키드란 이름 있거든요? 캡틴 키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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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루키와 함께 <laughs> 예, 캡틴 키드와 함께 원피스 랜덤 뽑기 전쟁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준비되셨나요? 준비와 이 금이나
아, もちろん!
어어어어어.
야로도모
어,
아이.
이키마슈!
이렇게 마셔.
이끄소!
나부터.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나.
하.
하나, 자, 같이 공개. 하나, 둘, 셋, 다섯.
응?
어?
아.
이거 인체, 이거 인챈트 한 사람 나와. 또 옷, 아유.
아, 왜, 왜, 왜?
자, 다섯!
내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그러세요?
어, 뭐야?
다섯!
그렇지.
이키바셰!
그렇지. 야, 메리야, 너만 남았다. 야, 지금 배가 이제 출발 일보 직전이야.
아!
어, 뭐 일로 와!
<laughs>
아! 아, 나 끼었어! 아, 안 돼!
대박!
<laughs> 저 뒤,
나 시작하려 죽겠어, 안 돼!
<laughs> 뒤에.
좋았어. 한 명을 처리했다, 이미.
검은 양 오노래!
<laughs> 취소하세요.
전쟁을 시작했어. 음, 감사합니다.
<laughs>
화장, 화장 좀 했어요.
어, 뭐야? 바로 시작?
어, 바로 시작?
바로 시작이죠. 지금, 지금부터, 어, 몇 분, 몇
오케이, 전쟁은 시작됐다.
음,
분까지 할까?
삼십 분?
사십 분?
오케이, 사십 분까지.
오케이.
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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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리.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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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리.
지금 여기 빨리 캔다란 얘기는 여기 효율 있다란 얘기거든.
음,
음, 카멜레온이 좀 빨리.
아니 근데
음.
네네.
아니 나한테 도대체 메리야, 아니 왜 보호를 넣었어?
예?
오호.
아, 그걸 안 뺐잖아. <laughs>
오!
아, 환장하겠네 진짜.
아, 내 이 뭐요?
어, 그거 했어요, 했. 머리에다가. 머리에 써.
아, 환장하겠네.
오케이.
무섭네. 보호도 있고. 단단하겠네.
부서지진 않겠다.
음, 누가 때려서 아플 리는 없네.
아, 오늘 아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시죠?
네.
네.
저번에 지난번에 이제 원피스 했을 때
예.
제가 메리님한테 한 얘기가 있잖아요. 조금만 기다려라.
아,
그때 제가 무참히 아시죠?
<laughs> 학살.
네, 알죠?
그거 진짜 하이라이트로 나가도 하이라이트로 나가도 될 정도의 그런 그거였어요.
잘해. 아.
에, 왜 석탄만 나오냐?
왜 난 돌만 나오냐? 아니 왜 이렇게 돌 캐는데 흙이 많이 나와?
자, 여러분들 그냥 여기서 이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헌터님이랑 카멜레온 같은 경우에는 케미가 잘 맞고 즐겁게
<laughs>
음흠.
좀 잘 하시고 좀 뭔가 재밌어요.
팩트.
오케이. 재밌으면 됐.
왜?
더 필요 없어.
네, 좀, 좀 그래요. 예.
음,
시참 열 시까지도 할 수, 하면 할 수 있나요?
뭐야.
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응.
언젠간.
언젠가.
언젠가?
너무 과거인데?
어!
어?
야, 혹시 이거 이백세븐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그만 얘기해주세요! 제발요!
안 돼 있어요!
어, 레알?
안 돼.
어, 나이스!
어!
오케이.
음, 돼 있어.
아, 안 돼.
아.
아, 씨, 끌걸.
까비.
빠르게 끌걸.
와, 니 이거 지금 몇 년 만이야, 이거 몇 년 만에 용암에 떨어져 보는 거야, 이거?
몇 년?
아,
<laughs>
와.
이분 좀 감 잃었네. <laughs>
감 떨어진다.
어,
야.
용암 빠질 때 누가 그렇게 리액션하래.
아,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해요, 그걸?
아, 이거 안 되겠네. 감 잃었네, 이거.
어휴, 다요.
좋아, 저렇게, 어?
아, 진짜 빠졌어.
저렇게 발톱이 녹을 것 같은 그 아픔을, 어?
<laughs> 발톱이
털어내야 돼.
발톱이 녹아.
뭐.
별걸.
아우, 역시 용암 장인분이 잘하시네.
많이 죽어보셔서 아는 거죠.
안, 안녕하세요. 용광로입니다.
저보열.
오호열.
음, 오케이.
안 해. <laughs> 힘들어, 그거. <laughs> 힘들어. 시키지 마. <laughs>
아유,
어?
아, 근데 폐광인데 생각보다 없다, 뭔가.
그래서 안 갈라고요.
오, 예, 예.
환장하겠다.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내가 진짜 메리한테 리액션 공부를 배우다니.
덜덜덜.
와.
<laughs>
세상이 개벽할 일이로다.
아, 리액션의 태초에 그릇이지. 어?
<laughs> 죽,
아, 너가?
<laughs>
좀, 아,
죽는 연기만
그걸 또 굳이 다시 한번 확인하는, 확인해서 나를 무안하게 하는 거야.
좀 알려주세요.
어.
어?
어,
알려줘요, 메리씨.
알려주세요.
아, 좀 배워봅시다.
아니, 나, 나,
어떻게 하면 맛깔나게 죽을 수 있나요?
용암, 용암으로 떨어져 보시죠, 지금.
죽는 법을.
그 게임 한번 할 때 그, 그 병원에서 파는 그 심장 충전기 있거든요.
예.
아니?
어, 죽을 때마다 옆에 누가 눌러달라 하세요. 그러면 진짜 아파하는 것처럼 표현할 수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심장 충전기라는 약품이 있어요?
아.
충격기예요.
아, 충격기요.
심장 충전기요?
예, 살아있는 상태에서 해놓으면 별로, 별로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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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오.
오, 발동 걸리나요? 발동 걸리나요?
별로 없어요. <laughs> 알았습니다.
아, 아깝죠?
음, 조용히 해.
응.
팬 서비스 안 할 거예요, 오늘.
<laughs>
말한 적도 없, 말한 적도 없다, 뭐.
<laughs>
아, 네. 이번에 뭐 누가 봐도 내가 우승이니까 뭐 심심하다 진짜. 좀 뭔가 좀 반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이, 저 자신감.
아,
삼 대 일 하실?
어?
삼, 아, 이, 이 대 일은 되는데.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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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하하.
우리 같은 상대로 삼 대 일로?
쫄? 쫄?
어?
쫄?
어?
아, 쫄?
어? 그런 거야?
야, 야, 끝나고 해.
어?
<laughs> 끝나고 이 부 방송
오케이. 오케이.
원하는 능력 하나 줄게요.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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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 원하는 능력 하나 준다고?
음흠. 우리는 그 상자로 랜덤을 뽑을게요.
아, 오케이, 콜.
아니, 잠만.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케이?
비피 꺼내게 뻔해.
대신 우리 열 개 감.
오케이, 콜.
아니, 나 원하는 능력 하나에다가 니 열, 너네들 열 개를 깐다고?
티어 삼.
그 중에 하나 나오면, 어, 은상자.
티어 삼, 티어 삼.
도박 아님?
이 티어 감.
아님, 아님, 다구리 장사 없음.
다구리 장.
그래, 해봐. 해봐, 해봐. 발버둥 쳐봐, 한번.
메리님 원래 다구리에 장사가 없는 거는
괜찮음. 이제 저렇게 말하고 있다가 이제 으깨질 거임.
아, 해봐, 해봐. 아유. 만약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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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기면 어떡할래?
우린 파워레인저가 아니야.
내가.
그러면 천하제일 우술대 우승자로 <laughs> 취급해서 그,
아니, 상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아, 메리님 후원처럼 가죠.
어, 거, 어, 오천 원?
지갑 얼마지?
메리님 후원고?
말, 근데 말디 뭐 삼 대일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없어.
말이 자꾸 바뀌는데? <laughs>
아니야, 말디 여태까지 승부 조작했어. 내가 봤어. 뒤에서,
또 저작이요?
승부 조작.
야, 잠깐만.
뒤에서 서- 내가 돈 넣는 거 봤어.
야, 말 제대로 해.
내가 뒤에서 돈 넣는 거 봤어.
<laughs>
레몽님한테 뿌렸죠, 마일드님.
아, 내가 저거 봤어.
사실 제가 음 <laughs>
야, 뭐야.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때 그래가지고 뒷돈 넣어가지고 상금 사가 먹고 그러는 거 봤어.
방금 사과해.
와, 시청자들 깜빡 속겠네.
그렇게 해서 맨날 대포 뒤에 가서 황금 사과 먹고 싸우는 거 내가 봤어.
어.
아, 이거 재판 들어가나요?
아, 아, 여러분들 제가 화, 제가 황금사과 안 먹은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화면 제 걸 직접 보시잖아요.
사실 지금 생방송도 사실 편집돼서 올라가는 거야.
아,
오, 소름.
아, 이거 시청자
마일드님 엄청 치밀함?
아니죠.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농단인가요?
자, 지금 이천십칠 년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조작 절대 아니에요.
그거 미리 이거 녹화해놓은 거야.
이십삼 분인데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원래 말소리 다 편집해놓고 지금 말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 <laughs>
그렇게 메리의 모함이 시작되고. 어, 다이아다!
우와.
나의 사랑, 너의 사랑, 김다이야, 내야!
뭔 소리야?
다이아를 이제 캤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이아 이제 캔 사람이 있어?
어, 부러워하는 게 좋을걸.
야,
나 행운 투야.
냄새난다, 냄새나. 아, 행운 투라고?
아, 행운투,
에?
어, 부러워하는 게 좋을
와.
와,
거야. 나 방금 깼는데 이십사 개 얻었어. 부러워하는 게 좋을 거야.
이십사 개가 얻어져?
하나에 세 개, 네 개씩 터진 거임?
야, 여덟 개 캤는데 이십사 개면은 몇 개야?
와.
네 개씩 나왔네?
아, 그, 아, 그 정도, 아, 그 정도 나오긴 하지.
어, 진짜네? 오, 행운 터졌네?
에이, 근데, 근데 어차피
저기 왜
나,
광물로,
하트가 반짝거리고 있지?
아, 아, 내, 내 버럭, 질라타녀, 가만히
즐라탄.
근데 어차피 광물 좋게 뽑아도 능력이 안 도,
거의 이브라.
아, 바비.
그럼 좋은 능력 나올 때까지 뽑으면 되지 뭐.
내 이름 바빠지.
아, 근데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뭐 광질 잘하면 뭐 할 거야.
어.
어차피 질 건데.
<laughs> 팩트 폭력.
아, 철이 탔어.
메리 어차피 네 발버둥 쳐봐야 실력이 안 되잖아. 어떡해.
아, 메인이 자존심 스크래치 나죠?
아,
어차피 달표면은 영원한 달표면입니다.
아,
잘 표면 나왔죠?
야, 뚱땡이 나와.
쩌리는 영원한 쩌리다?
<laughs>
네, 뭐라고요?
<laughs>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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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부로 호흡기 달고 살게 해줄게. 나와.
아,
나보고
나와.
뚱땡이라서 찔렸다.
난 모르겠는데.
뚱땡이래 나보고.
나와. 오늘부로 호흡기 달고 살게 해줄게. 나와.
아이고.
갑, 오랜만에 이 얘기가 생각나네요.
아, 충격 먹었어.
Money is my life.
문이.
<laughs>
뭐 한대요? 아, 따! 야!
아, 가죠!
짜! 따!
가나요?
따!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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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아이고,
아우.
<laughs> 야, 여러분들, 야, 오랜만에 됐네요.
갔어요.
뿌아, 이거.
야, 역시 원조는,
아, 아니 충분히 뛰고 아니 충분히 뛸 수 있는 거리였는데 왜 저기 빠졌지?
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가 못한다는 거지.
야,
그러니까 오늘도 그냥 지면 돼.
아, 왜 세 칸도 점프 못하는 거야? 아니 왜 용암에 빠지는데 왜 못 올라가?
야, 야, 어떤 분이 진짜 실제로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대.
자.
옆에서 누가 전기 충격기 켜줘서 그래요.
여러분들 실제로 용암에 빠지면 저런 리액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 아,
뭔 소리예요? 님들 끼약하고 바로 녹아요. <laughs>
끼약도 못해.
아니, 비명도 못 지를 텐데?
그냥 비명도 지르기도 전에 끝나.
아,
쇼크사.
그, 아, 스.
아,
그냥 들어가면 바로 스르륵 녹을걸요?
나나나.
나는 이제 이러겠죠. 아, 침 뱉어줘, 침 뱉어줘, 침 뱉어줘 이렇게 막 하겠지.
<laughs>
트트트트트트트트트트트.
그리고 이제 메리 들어가면서 아, 끄, 아, 아, 이렇게 하겠고. 메리가 노, 메, 메리가 노답인 거지 그냥.
여기 뭐 한대요?
결론은 그거군.
그죠?
노답 배틀 뜰까?
심플하다.
어.
자, 우리 개인기 하나씩 해봅시다.
코미디. 개인기요?
개인.
전 아까 했어요.
뭐, 뭐, 뭐?
아, 죽는 연기? 어.
안녕하세요. 끝.
아니, 우리 리액션 선생님이 먼저 하나 보여주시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은 말이다. 학생들이 뭐 하는 거는 보는 게 그 기쁘구나.
선생님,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laughs>
뭔 소리예요?
그 입을 다물라. 대주산 더.
언제까지 어깨 될 거야?
아, 오케이!
오늘만 몇 번째죠 이거?
이야, 신고식?
내가 볼 때 리액션이 너무 하고 싶었던 거야 그동안.
아, 초심 찾기.
조작설. 김메리 조작설.
초심? 너 뭐야? 머리 박아.
아이고,
넌 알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뭐야?
아이고 잘 나오네. 어, 뭐,
아니 다시 내려가야 하잖아.
뭐 보포도 상관없네. 음.
보보.
아, 예, 이거.
잠깐만.
마일드님, 이거 금괴는 못 쓰죠?
금, 예, 예, 그럼 걔는 <laughs> 못 쓰죠.
그쵸.
그럴 줄 알았어. 폐광만 돌다가.
아! 아!
아니, 돈개 돌고 싶어서 돈 게 아니라 나온다니까.
아!
봐봐, 폐광 돌면 좋은 게 뭐냐? 그 폐광 돌면서의 그 벽에 박혀있는 그 광석들이 엄청 많음. 그걸 캐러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가끔 가, 그러니까 네, 상자도 가끔 가다 이제 딱 상자 열었을 때 다이아가 나오면 이득인 거고.
spawner도 가끔씩 있으니까. 근데 다이아가 없어.
아, 이삼사팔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라이브 방송 맞습니다. <laughs> 독방 아니에요.
음,
아유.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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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둘이 진짜 뭐 하는 거야?
야, 슈퍼문, 슈, 어, 어, 슈퍼문이다, 슈퍼문.
뭐? 뭐?
<laughs>
랄랄랄랄랄랄라.
슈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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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슈퍼문이래.
어!
이렇게
최강 시간 얼마 안 남은데 골로 가고 싶어!
어, 이게 가까이서 달 본 거 처음이야.
<laughs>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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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우, 요, 망원경 하나 좋은 거 구매하셨나 보네.
<laughs>
아,
얼굴에다 곡괭이질한다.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렇게 일자로 같이 캐는 것도 오랜만이네. <laughs> 빵댕이 엄, 앞에서, 앞, 앞에서 빵댕이 겁나 드네.
아이고,
<laughs>
망갱이.
<laughs> 마일드니 항상 시프트 누르고 해. <laughs> 저거 보고 나도 저거 빠져가지고 맨날 시프트 누르고 해. 빵댕이 엄청 흔들어.
어우, 떨어질 뻔했다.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시프트 누르고 하는데?
어, 폐광이다.
<laughs> 용암에 빠져?
어디, 어디, 어디? 같이 가!
폐광 파밍 내가 거의 다 했을 텐데.
야, 철 캐는 거야, 철.
선생님아.
어, 이제 사십 분 몇 초 안 남았어, 이제.
일 분 남았다.
아, 그럼
그렇다면 바로
어,
리액션 저분만 하고 끝나는 거예요?
오케이.
리액션 저분만 하고 끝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안 시켜요?
아, 그럼 카멜레온 한번 해보죠.
에?
야, 지, 야! 아무개님께서 후원 백만 원!
와!
저건 살려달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자, 사십 분 집으로.
오케이.
백만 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아, 근데 아까 저 우악 한 사람은 저기 어디 고층 빌딩에서 떨어지는 소리 아닙니까?
음,
방금 유상 필드에서 자유낙하했어요.
지켜버렸구만.
빨리 사!
아니, 자물성이 없어.
아, 좀 빨리 삽시다.
어, 지금 날씨도 찝찝해서. 아!
아, 거의 다 됐습니다. 아,
못 와줬어, 내가 너. 뭐야, 뭐 나온 거야?
어? 빨리 떼기 떼. 어.
못 와줬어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뭔 소리야.
축하드려요.
뭐야?
응?
똥바지 나왔네?
<laughs> 어, 근데 좋지 않나? 은근?
어, 아싸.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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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마일딩 이거 똥바지 마일딩일 거예요.
어,
어, 여기.
그럼 다음에 누가 뽑으려 그랬어?
<laughs>
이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 아직 교환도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다음에 만약 오다 줬다 뽑을 뭐 누가 먼저 카멜레온이 뽑았겠네 그러면.
이 사람이에요.
카멜레온사, 야, 너 나 저기 가 있어.
하이?
야, 일로 와봐, 자 와봐 빨리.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건 어차피 당신 거니까 저기 뭐 이거 이거 누르지 마요.
어, 왔어, 왔어. 이거 내가 가져요?
그러니까 너 이거 안 누르면 돼.
아, 오케이.
아우 진짜.
오케이.
왜 그래요? <laughs>
<laughs> 신경세야.
어, 왜 다혈질 걸려서 왜 저래, 왜 갑자기. 왜? 뭐가 불러나?
오늘 심기 불편하시답니다.
아야,
아이고, 나 망했네.
어, 뭐야. 뒤통수에 누가 유리 두 개. <laughs> 누가 방금 뒤통수에 페트병 던졌어.
응, 망했구나. 나 망했어.
자, 제발, 제발,
아, 제발 삼십,
나 팡이 망했는데.
제발 부탁드립니다.
삼십.
도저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제발.
음, 받아줄 생각 없어.
귀여웠네?
돌아가.
돌아가.
가서 빨리 씁시다.
너 어디 살아?
와, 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진짜 역대급.
아, 왜? 왜 나한테 불만이야, 맨날.
나, 아니, 나 아니야.
<laughs> 어?
나 아니야.
나 에프 누르고 있었어. <laughs>
아. 아, 나, 나, 나도, 놔줘야지, 놔줘야지, 놔줘야지.
장난하나.
<laughs>
아니, F 누르고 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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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주 그냥 상습범이야.
아, 나 어떡하지?
남는 거야?
가지고 싶으세요?
아, 그럼요.
개인기 한번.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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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쪽을 듣고 또 좋아하는 거야?
모르죠.
아니, 머리가 좀 어떻게 된 분 같아서 불쌍해서 기부하는 차원에.
취향, 취향, 어, 위로금? 그럼 인정? 좋아.
어, 레몽님 여기 보호막 사라졌네요.
그냥 가서 뽑으면 되죠, 뭐.
능력사, 예. 첫 번째 뽑겠습니다.
네, 뽑으세요.
아, 나, 아, 차라리 폐가 안 들어간 게 더 나았겠다.
그죠.
왜, 파밍이 안 되네.
여기다가 파인애플 넣은 사람 나와.
아니,
어, 예, man, come on.
마일드상.
레벨이, 레벨이 왜 안 들어오나 했어.